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가수 정동원 제이디일 님에 대한 정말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삼 일 안산문화예술의전당 개관 이십 주년 기념행사에서 정동원님의 무대를 보기 위해 새벽부터 줄을 선 팬들의 열정적인 모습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감동적인 장면들이 있었을까요? 정동원님을 사랑하는 두주총동원 팬들은 그를 보기 위해 이른 새벽부터 행사장에 모였습니다. 팬들의 얼굴에는 설렘과 기쁨이 가득했고 오랜 시간 기다리며 줄을 선 모습은 그의 인기를 실감하게 해주었습니다. 팬들이 이렇게 열정적으로 기다리는 이유는 바로 정동원님의 음악이 주는 특별한 감동 때문입니다. 안산문화예술의전당 개관 이십 주년을 기념하는 이번 행사는 그야말로 정동원님의 무대로 완벽하게 빛났습니다. 그의 청아하고 아름다운 목소리와 감동적인 퍼포먼스는 모든 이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팬들은 그의 노래 한 곡 한 곡에 깊이 빠져들며 그 순간을 마음에 새기고 있었습니다. 정동원님은 항상 팬들에게 진심으로 다가가며 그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태도와 뛰어난 음악적 재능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위로와 기쁨을 선사합니다. 이번 행사에서도 그는 변함없이 팬들과 소통하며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여러분, 정동원님의 음악과 무대는 언제나 우리에게 큰 기쁨과 감동을 줍니다. 그의 팬들이 새벽부터 길게 줄을 서서 기다린 이유는 바로 그의 음악이 주는 특별한 힘 때문입니다. 앞으로도 정동원님의 모든 활동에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의 음악과 무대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전할 수 있도록 함께 응원해주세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